자, 방금 했던 게 실전에 적용되는 거 조금 보면 괜찮겠지? 그래서 연습문제 12번을 한번 가지고 왔어. 자, 우리 뭐 연습문제 12번이야. 자, 뭐냐면 limit x가 a로 갈 때 얼마? 여기 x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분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a의 세제곱의 값이 6이고, 맞지? 자, 우리 그리고 limit x가 얼마? 무한대로 갈 때 루트의, 맞지? 루트의 x의 제곱 플러스의 ax 마이너스의 루트의 x의 제곱 플러스의 bx의 값이 3일 때 a 플러스 b의 값을 물어보지. 됐나? 그래서 여기서는 물론 유리화해서 정리해도 되는데 우린 그 결과치를 조금 알자라는 거지. 분모에 얘와 얘의 플러스가 들어갈 거지. 그래서 루트 1 더하기 루트 1이니까 이 두 배의 루트 a, 맞지? 두 배의 루트 1이 들어갈 거고 여기에서 얘 빼면 되는 거지. 그래서 a-b의 값이 얼마? 3이니까 따라서 1을 통해서 얼마? 아, a-b라고 하는 게 6인 걸 알 수 있지. 그 다음에 위에는 어디? 얘는 limit x가 a로 갈 때 분모도 0, 분자도 0이잖아. 그럼 0의 소수를 없애줘야겠지. 없애주려면 x-a를 뽑아내면 되겠지. x-a에 x 플러스 a가 될 거고 여기도 얼마? x-a에 x의 제곱 플러스의 ax 플러스 a의 제곱이 되어서 약분되어서 사라진다라는 거지. 그럼 a를 넣어버리면 얼마? 2a분의 a제곱 a제곱 a제곱이네. 3a의 제곱이 되지. 그래서 얘는 2분의 3의 a가 되고 그 결과치가 얼마? 지금 6이라는 거지. 그럼 약분하면 2가 되고 a는 얼마? 4가 되네. a는 4. 그러면 4에서 a는 4고 b라고 하는 건 얼마? 마이너스 2겠네. 맞지? 따라서 a는 4고 b는 마이너스 2니까 a 플러스 b의 값은 얼마? 2가 된다라는 것이. 됐나? 그래서 물론 유리화해서 정리해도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하나하나씩 시간을 줄이는 게 실전에서는 조금 더 뭐 뒤에 어려운 문제를 쓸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는 거지. 그래서 연습문제 12번 한번 해봤어. 됐나? 됐지? 끝. 자, 같은 과정으로 예제를 하나 더 풀어보면 여기 연습문제 17번이지. 연습문제 17번, 실력업 연습문제 17번이야. 좌표평면 위에 있는 두 점 0,0과 p 얼마? 3x-1과 4x 플러스 1 사이에 얘네 사이의 거리를, 맞지? 얘네 사이의 거리를 어떻게 dx로 둔다라는 거지. 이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어디? d의 x 마이너스의 5x의 값을 물어보지. 그럼 일단 dx라고 하는 건, 맞지? 여기 두 점 사이의 거리잖아. 루트에 얼마? 제로니까 어차피 여기 제곱 여기 제곱하면 되지. 그래서 얼마? 3x 마이너스 1의 제곱에다가 더하기에 4x 플러스 1의 제곱이지. 정리해버리면 루트에 얼마?
3, 3은 9x의 제곱 마이너스 2, 3은 6x 플러스 1 더하기 4, 4, 16의 x의 제곱 플러스 2, 4 8x 플러스 1인 거지. 그래서 루트의 9 더하기 16은 25의 x의 제곱 마이너스, 그러니까 플러스네, 플러스의 2x 플러스 2가 되지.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여기 d의 x 마이너스 5x라고 하는 건 루트의 얼마? 25의 x의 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2고 마이너스 5x는 마이너스 루트의 뭘로 가는 게 25의 x의 제곱으로 생각이 가능하지. 맞지? 그럼 앞에 거와 같고, 맞지? 그럼 이 경우는 물론 유리화해서 정리해도 되지만 어떻게 간다고? 2의 루트의 a, 2 루트 25에다가 앞에 거에서 뒤에 거 빼면 되지. 얼마? 2 마이너스 0. 따라서 2, 5, 2, 5 10분의 2가 되는 거니까 얼마? 5분의 1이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좀 알면은 공식이 편하다라는 거야. 됐어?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가능하다라는 거지. 됐나? 됐지? 끝.